코딱지, 코딱지, 맛있는 코딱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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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맛있어. 코딱지, 코딱지, 영양이 만점. 코딱지, 코딱지. 아, 코딱지, 코딱지, 맛있는 코딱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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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맛있어. 코딱지, 코딱지, 영양이 만점. 코딱지, 코딱지.
모으고 모아 손으로 굴리면 구슬이 된다네. 구석구석 파낼 때 그때의 시원함. 내 책상 밑엔 코딱지의 아지트. 넌 없는 척 날 욕하겠지만 너도 언젠간 파고 말 거야.
둥글둥글 왕감자 태훈단 감자.
집에 갈래. 너희 집에는 선풍기가 많지롱. 아힝흥행.
우리 집 오지마. 선풍기가 하나뿐이야. 온 세상에 선풍기가 많아요. 우리 집엔 오지마요.
왜 저 들어갈 테다. 더운데 선풍기 좀 공유하자.
그럴 순 없지 때문하고 야
누가 눈을 열지 않으면 선풍기도 안 할 거야. 어서요. 이런 쌍팔 파생이 파란색 기록을 디스했어. 아 진짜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더운 건지 도대체 모르겠네. 선풍기 바람 진짜 세다. 안 때릴게. 혼자 선풍기 바람 쐬는 그거야 뭐야?
어머나 시원해. 선풍기 없으면 못 살아. 우리 집에는 선풍기가 한 대야.
문 열었다.
넌 이제 끝이다. 또버스가 쳐들어왔어. 선풍기 바람 회전이 끝나면 몸에서 열기 망가지로. 아, 뺏긴다. 머리를 때려주고 덮어볼까. 이기 맛이 날아가면 어, 시원한 바람이야.
유타! 선풍기에 회전되어 있으면 어떻게 나한테 이거밖에 안 보고 너한테는 계속 하는 거야. 나한테는 바람이 적게 오면서 딱 느낌이 도전 이유는 대체 뭐지? 레드선 레드선 선풍기는 내
내 컴퓨터 누가 해킹해서 로그인도 안 되지롱. 프로그램들이 모두 어디서 됐어 진짜 누구냐고. 나의 소중한 자료들이 왜 어째서 모조리 날라갔냐고. 대체 목적이 무엇냐 얼굴 좀 보자. 나는 말해봐라. 시간은 삼 초 주마. 아이 공유기 사용 중일 텐데 전문적 해킹을 배웠구나. 내 녀석 목숨은 이제 없다. 나의 소중한 자료들 너 어떻게 모조리 없애버렸지. 대체 목적이 무엇냐 입을 열어봐. 넌 말 안 하면 똥침에 초필살기. 도대체 내 컴퓨터 어떻게 한 거야? 파일이 없어. 괄약근을 자극 신경통에 뒷골 땡겨. 넌 이제 딱 죽은 목숨이다. 살려달라고 빌어봐. 한 번 다시 해봐. 그 순간에 네 목숨이 날아가버린다. 어느 날 컴퓨터 켜보니까 프로그램들이 다 지워졌다. 하도 날리고 이 녀석 암호 바꿨네. 엄마한테 쓰시냐 좀 제발 도와줘요. 아이피 어떻게 알아냈지? 공유기 사용 중일 텐데 전문적 해킹을 배웠구나. 내 녀석 목숨은 이제 없다. 시스템 파괴를 하고 나서 이 녀석 알집도 지워버렸군. C드라이브 데이터 포맷이 됐네. 아 거품 물고 쓰러져 버릴지도 몰라. 도대체 내 컴퓨터 어떻게 한 거야? 파일이 없어. 도리토스 먹고 진정하자 진정하자. 넌 이제 딱 죽은 목숨이다. 살려달라고 빌어봐. 더 이상 나는 해킹당하지 않을 테다. 이놈 오지 마라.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아, 그렇게 함부로 끊으면 됩니까?
내가 끊었어요?
당신이 끊지 않았어요?
누구요?
아이, 고, 아, 누구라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영업 끝났어요?
끝났어요.
여보세요?
예.
영업 더 하면 안 돼요?
뭐요?
짜장면 더 먹고 싶은데?
장난 전화하는 거요?
아닌데요.
어디요?
어?
어디냐고.
왜 반말을 하세요? 그 영국 아니, 영국, 아, 영국 반점 아닙니까?
뭐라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몇 시에요?
지금 열 시 사십구 분인데요.
저 전화번호 몇 번이에요?
여기요?
예.
죄송하지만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장난 전화하려고 전화했냐?
장난전 아니에요. 반말하지 마십시오.
그러면요.
짜장면 먹고 싶어서 전화했습니다.
열 시, 아홉 시면 끝나요.
아, 그래요?
예.
짬뽕, 아, 영업이 아예 끝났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용궁반점, 음, 장사 잘 되시고요. 어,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여보세요?
예.
이렇게 전화, 장난 전화 하려면 하지 마요.
아, 장난전 아니라니까요. 이런 장난전화 봤어요, 어디?
아니, 전화번호도 안 찍히고.
아, 전화번호 왜 안 찍혀요?
발신 미확인이구만.
뭐라고요?
발신 미확인이구만.
발신 비확인?
미확인이라고요.
미확인이라고 해.
예.
알았다 해.
너 씨발놈 뒤질래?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병신 같은 새끼들이 뒤질라고 이 씨발놈 닥쳐먹고 할 짓도 없냐 이 씹새끼야?
신고합니다. 경찰, 경, 여보세요? 경찰서에 신고합니다.
하든지 말든지 이 씨발놈아.
저는 분명히 욕 안 했습니다.
아, 족가, 족가라 마신다 이 씨발놈.
그쪽이 먼저 하셨습니다.
확 잡히면 눈깔 먹물 확 쪽 빨아버려 이 개새끼야.
뭐, 눈깔 뭐, <laughs> 눈깔 쪽바로? 야. 야.
너 어디야 이 씨발놈아. 내가 갈라니까.
와봐.
너 병신 같은 새끼 나이 처먹고 할 짓도 없나 이 병신이.
야. 야, 여기, 여기 서울이거든?
야, 너 뒤질래 씨발놈아?
죽여줘, 좀. <laughs> 살고 싶지 않다.
야,
아, 어이없네. 야, 왜?
전화 끊어라, 잉?
끊기 싫어.
장난 전화 하려면 딴 데다 해라, 잉?
야, 용구. 이 짜장면도 맛없게 하면서 뭘 잘했다 그러게 욕을 하니?
야, 너 여기 아니야?
아, 알아, 용궁. 오늘 내가 거기서 시켜 먹었는데, 짜장면에서 파리 나왔거든?
누군데? 아니, 너 누군데? 서울이라며.
아냐?
서울이라며.
그래.
서울에 씨발놈 배달도 안 가걸라?
서울 아니야, 임마.
어?
야, 니네 짜장면에 파리를 넣냐?
그래, 졌다고 씨발 지금 파리가 있냐?
파리 있어. 나왔거든?
파리가 있어?
세 마리나 나왔다.
씨발 잡아갖고 와라, 잉?
어?
잡아갖고 와라, 잉?
잡아과? 여보세요?
너 씨발 얼마 전에 장난 전화한 새끼지. 파리 다섯 마리 나왔다고.
<laughs> 그게 바로 접니다. 안녕하세요?
나 이런 또라이 같은 새끼, 니 약 처먹냐?
어, 지금, <clears throat> 그게 바로 접니다. 접대 그, 파리 다섯 마리 들어가냐고 그 전화 왔었죠?
파리 처먹더니 약 처먹, 파리 아까 같이 처먹었나, 씨발놈아?
제가 파리를 먹어서 지금 이렇습니다.
아이, 병신 새끼, 이 씨발놈.
아, 또 욕 잘하십니다. <laughs> 대단한데요? 음. 여보세요?
여보세요?
욕을 왜 이렇게 잘하셔? 저 좀 알려주세요.
야, 할 짓 없냐, 너?
예? 할 게 없으니까 이렇게 전화하죠.
야, 장난 좀 하려면 따뜻하게 전화번호 까고 해, 씨발놈아. 쪽팔리게, 이 개새끼.
뭐? 뭔 새끼? 야.
병신 새끼, 이 씨발놈.
야야야.
왜, 이 씨발놈아.
야. 대머리 깎아라.
너 어제 뭐 했니?
난 어제 산에 갔어.
정말? 누구랑 같이 갔어?
날개 달린 천사들과
뻥치지 마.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러면 너는 어제 어디 갔어?
난 어제 바다에 놀러 갔어.
진짜? 누구랑 같이 갔는데?
내 친구랑
그런데 너무 많이 놀아서 그런지 살이 탔더라.
어디 탔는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 맞다. 어제 산에서 누가 쓰레기를 함부로 막 버리더라.
누가 버리던데?
그래서 내가 하지 말라고 하니까 뭐라고 하는지 알아?
보다가 큰일 나.
도라에몽, 나 배고파.
왜? 어쩌라고?
네 만능 주머니에서 컵라면 좀 꺼내줘.
귀찮으니까 네가 꺼내 먹어.
네가 꺼내줘.
네가 꺼내 먹으라고 이 쌍년아.
도라에몽, 욕은 나쁜 거야.
네가 뭔 상관이야 이 병신아.
야,
왜?
인생 그렇게 살지 마, 이 호로잡년아.
뭐, 뭐라고?
벌집을 확 수세가지고 눈탱이고 나발이고 죄다 조져버릴 거야, 이 병신 새끼야.
이제 너랑 안 놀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제 너한테 대나무 헬리콥터 안 줄 거야. 대나무 헬리콥터!
우리에게 반하다.
소꿉장난하자.
또 소꿉장난이냐?
넌 조용히 입 다물고 있어.
그래 걸레야. 저, 저기.
너 장미반 샤탕 아니니?
응. 이거 전해주러 왔어.
그래 받아주지.
그럼 점심시간에 기다릴게. 유리야, 그거 옛날 편지 같은데?
어디 읽어볼까?
유리야, 너의 상큼한 백만 불짜리 미소가 나의 마음을 움직이게 만들었어. 이 편지를 읽고 나에게 관심이 있다면 점심시간에 철봉 앞으로 와줘. 미친놈이군.
맞아, 너 같은 애도 좋아하나 보네.
닥쳐 벌어지더라.
여러분, 점심시간이에요. 점심 맛있게들 먹고 남은 시간 재밌게 노세요.
무슨 일이니?
유리야, 널 사랑해.
미안, 사귀어줄 수가 없어. 너 너무 찐다같이 생겨서.
사돈 낱말하네.
지지쟁이 찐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너희들 come on baby.
잠시 후.
후 미안하던 말 해야지. 너랑 못 사귀겠다 미안해.
아, 아니야. 잘 있어.